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티비의 장 대표입니다. 우리가 은행에서 돈 빌릴 때 신용점수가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신용점수는 케이씨비와 나이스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신용평가사별 산출 방식이 다르다 보니 동일 인물이어도 케이씨비나 나이스의 신용점수가 다 다릅니다. 또한 점수 차이가 심하게 나는 분들도 계셔 의아해하고 계시죠. 실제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이 주로 이용하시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케이씨비 점수는 오백 점대인데 나이스는 팔백 점대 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신평사에서 신용점수를 산출할 때 수집하는 정보와 가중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각각 달라질 수도 있죠. 우리는 이때 신용평가사에 점수가 낮다고 이의를 제기하는 것보다 평소 신용점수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용점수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대표님들께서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융통받으실 때 은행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이때 신용점수가 높아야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신용점수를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연체 없이 꾸준하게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통신요금, 국민연금, 수도요금, 도시가스 등 공공요금을 육 개월 이상 연체 없이 납부하기, 대출받은 후 연체 없이 일 년 이상 성실 상환하기, 일 금융권 위주로 대출받기입니다. 신평사에서 산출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신용도를 올리는데 제각각 방법이 달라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요즘은 토스나 카카오페이 등 금융 앱에서도 손쉽게 나의 신용점수 올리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다고 귀찮다고 제쳐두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제가 말한 방법들 보시면 공통점이 있는데 찾으셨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연체를 하지 않는 것인데요. 카드나 공공요금 등을 연체하는 순간부터 바로 신용점수는 떨어지지는 않지만 금액에 따라 횟수에 따라 연체를 하게 된다면 신용점수를 떨어뜨리는 길로 들어서게 되죠. 연체기간이 길어지면 신용불량자로 등재되어 모든 금융거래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결국 은행에서는 대출을 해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돈을 갚을 능력이 있는지 보게 되는데 사소한 것이라도 연체 이력이 있다면 그만큼 은행에서도 대출을 해주는 것을 꺼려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 돈이 있든 없든 과거 연체 이력을 찾아보고 점수도 판단하여 적정한 금리로 대출을 해줍니다. A라는 사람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연체 이력이 없다. 그러면 은행에서는 아, 이 사람 돈을 잘 갚았고 앞으로도 잘 갚아 나갈 사람이구나 하고 금리도 낮게 쳐주고, B라는 사람은 과거에 연체 이력이 있어서 은행에서는 이 사람은 또 돈 잘 안 갚겠구나 라는 판단 후 이자를 높게 올려서 받는 원리인 거죠. 신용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과 제일 낮은 사람의 대출 금리 차이는 약 세 배 정도 차이가 나고 대출 한도 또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지금 당장 대출받을 계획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신용점수는 하루아침에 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대출 계획이 없다 하더라도 미리 신용점수를 신경 써서 관리하신다면 나중에 대표님께서 대출을 받게 되었을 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신용점수는 평소에 관리하는 겁니다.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정책자금 또한 신용점수를 보고 저금리로 대표님들을 도와주는데요. 저희에게 문의 주시는 대표님들 중에서도 신용도가 떨어져 정책자금을 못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럴 때 정말 안타깝죠. 하지만 내 신용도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정책자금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신용자를 위한 정책 사업도 있으니까 무조건 내가 정책자금을 받아야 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임의로 올리지 마시고 전문가와 무조건 상담을 통하여 신용도 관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저금리로 운영자금을 융통받아 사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평소 신용점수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주세요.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